네, 풀뿌리 민주정치의 시작, 우리 지역의 의원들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죠. 의회의 인물, 오늘도 출발하겠습니다. 채은지 의원 그리고 이명노 의원 나오셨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두 분께서는 이제 얼굴이 한층 더 지난주보다 밝아지셨어요.
밝아졌습니다.
<laughs> 자, 앞서 저희가 금남로 관련된 영상도 보셨고 또 지난주에 같이 금남로에서 함께 하셨죠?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셨어요?
네, 그 탄핵 결정 나오던 순간에 금남로의 시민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어, 그간의 우려를 불식, 불식시킬 만큼 우리 헌재의 판단은 정말 단호했는데요. 어, 그 팔 대 영이라는 전원 일치의 판결뿐만 아니고 또 다섯 개의 탄핵 소추 사유를 모두 다 탄핵하는 것으로 인정을 했던 판결이었고, 또 저는 기억에 남는 것이 이 결정문 중에 사실 그 우리 피청구인이 헌법소원을 해야 할 책무를 저버리고 그 우리 대한국민의 신임을 중대하게 배반하였다라는 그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결정문의 이 문장이 저한테는 굉장히 위로로 다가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그 비상계엄 이후에 백이십삼 일 동안 우리 광주 시민들과 함께했던 그 순간들이 그 결정문으로 인해서 위로받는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문장 한 문장 한 문장 정말 좀 가슴에 남는 문장들이 많아서 저도 다시 곱씹어보고 했는데 우리 이명노 의원께서는
네.
네.
아니 무슨 사진이 그렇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무슨 일입니까?
저는 제가 천주교 신자라 또 그날 광장에 갔지만 그 화면을 보지 않았어요.
네. 예.
화면 한 번도 안 보고 계속 기도를 하고 있었거든요.
어.
저는 어, 이명노 의원님 기도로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네.
네.
파면이 나온 것 같았어요.
아, 네.
옆에서 너무 간절하게 예, 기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간절하게 기도하셔가지고. 네.
그러다가 이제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딱 듣고 나서 이제 바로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
네.
어.
그러니까 왜 울었냐, 왜 눈물이 났냐라고 묻는 분들도 많았고 사진을 참 많이 보내주셨는데
예. 나오고 있네요, 지금.
네, 저렇게 오열을 했습니다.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힘들었던 시간들이 다 떠올랐던 것 같아요. 지난 대선 때부터 그 국민들을 잃었던 그 참사, 그리고 떠나간 사람들, 그리고 국민들이 아스팔트 바닥 위에서 힘들었던 그 시간들, 이런 게 다 떠올라가지고 어, 지금도 좀 먹먹한, 예, 그런 기분이 들어요.
음. 예. 음. 음, 약간 뭉클하시죠? 예.
뭐 그 덕분에 주말은 가만히 있어도 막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네.
괜히 기분 좋고 꽃놀이도 더 좋고, 네, 그랬습니다.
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정말 같은 마음으로 지켜보셨을 거예요.
어, 이제, 이제는 전 대통령이 됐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앞으로는 이제 전직 대통령의 예우는 받지 못하고 또 오는 십사 일에는 첫 형사재판도 앞두고 있잖아요.
네.
앞으로 좀 어떻게 진행이 될 거라고 보세요?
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 이제 대통령직을 잃었기 때문에 방어권도 많이 이제 없어지는 상황이고요.
예.
또 탄핵이 인용이 됐기 때문에 그만큼 이 형사재판에도 많은 부분들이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십사 일 공판 이후에 지금 세네 차례 정도 공판 기일이 잡혀 있고, 이 공판 기일에 윤석열 대통령은 무조건 이제 이 공판에 출석을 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어, 본인의 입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투게 될 것이고요. 어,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 우두머리로 이제 인정이 된다면 어, 사형에서 무기징역, 무기금고까지 형을 받게 됩니다.
음. 음.
네.
네.
그리고 이어서 당선 무효형이 만약에 나오면 그러면 정당 보조금으로 들어갔던 삼백구십칠억을 국민의힘은 반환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내란 동조한 게 혐의가 입증이 된다면 지금 위헌 판결은 이미 있었기 때문에 그런 내란 동조 세력으로 그 위헌 정당 해산까지도 갈 수 있는 걸로 예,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그 내란 동조 세력들에 대한 앞으로의 진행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저희가 이제 저는 뭐 첫 번째로 이제 조기 대선이 사실 그들을 내란 동조생들, 노, 내란 동조 세력들을 이제 처벌할 수 있는 우리 국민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네.
어, 이제 형사적인 처벌은 그 다음 문제인 것이고, 그것들은 이제 사법부 그리고 네, 거기서 이제 알아서 할 것이고요. 우리 국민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어, 이 조기 대선에 좀 더 현명하게 이 탄핵 때 정치인들이 어떤 입장들을 밝혔었는지에 대해서 면밀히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네.
아마 다들 기억을 하고 계실 거예요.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유월 삼일로 확정이 됐습니다. 이제 조기 대선이 치러지는데 그러면 앞으로 뭐 대선 일정 그리고 좀 어떤 것들을 유심히 봐야 할까요?
예, 제가 좀 정리를 해왔는데요. 일단 예비후보 등록이 사 일부터 바로 시작됐죠.
네.
그리고 오월 십일과 십일일까지 해서 후보, 본후보 등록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 당연히 정당 공천은 다 끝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십이일부터 선거 기간이 개시되고 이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재외국민 투표, 그리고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선상투표, 그리고 이십구일, 삼십일 사전투표를 하고 유월 삼일에 투표가 이루어집니다. 제가 여기서 집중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우리 민주당이 당연히 이겨야 되는 선거라고 저는 주장을 하고, 그리고 내란 세력을 이번에 심판할 수 있는 계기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경선 과정에서 중도층의 국민들을 얼마나 규합시킬 수 있는지가 이번에 좀, 귀, 좀 귀추가 주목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저도 국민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번 조기 대선은 단순히 새로운 리더십을 뽑는 선거가 아니고 정말 지금 무너져버렸던 헌정 질서를 다시 회복하는 정말 중차대한 선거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 유권자인 국민 여러분들께서 각 후보들이 내는 정책이라든지 이런 공약들도 좀 유심히 한번 살펴봐 주시고, 또 이 후보들을 내놓은 그 정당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좀 고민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공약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
사실 문제가 뭐냐면 윤 대통령이, 윤 전 대통령이죠. 당시에 이제 광주시에 여러 가지 약속했던 것들이 있고 추진이 될 거라고 기대했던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번에 파면되면서 올스탑이 돼버렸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대선에서 그렇다면 어떤 공약들을 광주시에서 좀 발굴해서 좀 얻어낼 수 있는지 이 부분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먼저.
저는 제일 중요한 건 일단 기존에 했었던 약속들은 전부 다 기본 옵션으로 바꿔가야 된다.
음,
그러니까 삼 대 국립시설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미술관과 그리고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그리고 국회도서관 이런 것들은 기본 옵션으로 두고 당연히 오일팔 전문, 어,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수록하는 작업도 하는데 여기에서 제가 희망하는 건 한 가지는 어, 좀 더 우리 시민들이 느꼈던 해묵은 현안들이 많이 담겼으면 좋겠다.
네. 음,
예를 들면 국비 매칭이 꼭 필요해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교통체증을 완화하는 그런 뭐 풍암 사거리에 교차로에 지하도를 놓는다던가 이런 것들이 사실 대선 공약인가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살피는 대선이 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그 공약 관련해서 마침 어제 광주시에서 이제 대통령 공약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광주시의 공약들은 지금 열다섯 개 과제 그리고 사십 개 사업으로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이 공약들을 면면히 이제 살펴보니까 뭐 에이아이 모델시티, 미, 미래 모빌리티 신도시 뭐 이런 우리 미래 먹거리 사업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공약들이 꼭 반영이 되어야 우리 광주시의 이제 미래 먹거리가 좀 든든해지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고요.
음.
어, 또 제가 지난 월요일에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이제 호남 고속도로 확장 사업에 대해서 이제 대통령 공약을 해야 한다, 전액 국비로 진행을 해야 한다, 네, 이런 주장을 했는데요.
네.
또 이 호남 고속도로 확장 사업도 마찬가지로 이 공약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이 공약들 반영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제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고 어, 우리 계속 균형 발전, 균형 발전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정말 실질적 균형 발전의 시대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기 대선에서의 공약들은 우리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한 번 더 전략적으로 고민을 해주시기를, 네, 그렇게 저는 후보들께 얘기하고
음.
음.
싶습니다.
네.
네.
앞서서 이제 저희가 이제 오픈 채팅방에 계속 의견을 올려주신단 말이죠. 근데 어떤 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다시 만난 세계에 저희가 많이 이제 노래가 나왔잖아요. 정말 어렵게 다시 만난 세계인 만큼 이 기회를 정말 허투루 날려버리면 안 된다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광장에 나왔던 에너지를 이제는 그 민관정이 모두 힘을 합쳐서 우리 광주에서 뭘 원하는지를 조금 머리를 맞대고 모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걸 원하고 저기서는 이걸 원하고 이렇게 가기보다 함께 모였던 에너지가 있으니까 그 다시 만난 세계를 위해서 같이 광주엔 이게 필요하다라는 걸 이제 후보들에게, 대권 주자들에게 알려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기 대선과 동시에 이제 이야기가 떠오르고 있는 게 대통령 권력 분산형 개헌론이 지금 나오다가 물론 이제 이후로 이제 미뤄지긴 했지만 그래서 두 분의 어떤 개헌론에 대한 의견은 어떤지 좀 듣고 싶거든요.
네. 저는 어, 개헌에 대한 논의는 당연히 필요한 것이고 개헌에 대해서는 사실 찬성을 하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팔십칠 년 체제 이후에 삼십칠 년이나 시간이 많이 지났고요.
네.
또 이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해가 굉장히 많이 드러나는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권력의 이 분립 그리고 이제 책임 정치 때문에 개헌에 대한 논의는 필요합니다. 다만 이 개헌이라는 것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지을 수 있는 굉장히 중대한 결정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국민적인 합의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좀 신중히 접근을 하고 검토를 해야 된다.
네.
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같은 생각인 게 어, 개헌은 무조건 해야 된다.
음.
반드시 해야 된다. 근데 지금 이 사태가 일어난 게 헌법이 잘못돼서, 헌법이 잘못해서 이 일이 일어- 일어난 게 아니라 법 해석을 잘못하고 헌법을 안 지켜서 일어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헌법은 문제 없다, 이 상황에선. 그러니까 내란 종식이 먼저라 선거를 잘 치러내고 그 이후에 합의 과정을 거친 뒤에 우리가 개헌을 하자. 그러니까 개헌 먼저 하자는 건 국민의힘이 할 수 있는 그런 논리와 주장이라고 생각해요.
음, 알겠습니다.
예.
다음 이슈로 좀 넘어갈게요. 오늘 짚을 게 또 많아요.
아이고, 예.
<laughs> 네, 지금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대통령 몫의 어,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두 명을 임명을 했습니다.
네.
이것에 대해서는 두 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하랄 땐 그렇게 안 하더니 <laughs> 이제 와서 하는 이유가 뭔가 이런 생각이고요. 그리고 지금 대통령 권한에서 할 수 있는 걸 권한 대행이 하고 있다는 거는 그 사람에겐 권한이 없다라는 걸 모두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어 역시 이 그 임명 지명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고 마침 오늘 법사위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어, 그 앞에 두 명이 뒤에 후임자가 생기지 않으면 임기를 연장하는 것과 그리고 대통령 몫의 재판관을 권한대행이 임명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헌법재판소, 재판소법 개정안을 어, 또 의결을 해놨죠.
네. 음. 네.
여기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하겠지만요.
네. 음.
네, 그 지금 한덕수 총리의 임명은 대통령 몫을 임명하는 겁니다.
예.
네.
그 전에 이제 국회의 몫을 임명한 것과는 좀 달라요. 그래서 굉장히 월권 행위고요.
음.
이것은 권력의 남용이다. 왜냐하면 사실은 이 총, 총리, 이 권한대행의 임무는 이 현상 유지까지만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임무를 넘어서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고, 특히 그분들 중에 한 분, 그 지금 이관우 법제처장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대통령과 굉장히 친하신 분이에요.
음. 예. 네.
그래서 내란죄 지금 같이 가담한 인물로 입건이 되어 있는 분을 지금 우리의 그 위로를 주었던 결정문을 작성한 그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임명한다는 것은 이 헌재의 공정성과 독립성을 침해하는 굉장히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예. 음.
그래서 절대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죠.
한덕수 국무총리 권한대행이 지금 주장하는 근거를 기반으로 질문을 다시 드리면 이제 헌법 칠십일 조를 근거해서 뭐 대통령이 궐위 등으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는 국무총리가 대신할 수 있다 이런 근거를 들고 있잖아요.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 안 되는 건가요?
하지만 이제 이 사법권을 이 사법부를 형성하는 그 권한을 주는 것은, 임명하는 것은 선출직 대통령한테 있는 권한인 것이고요.
음.
이전에 선례가 있습니다. 그 박근혜 대통령 때 황교안 국무총리도 그 대통령 몫의 이 임명은 하지는 않았었어요.
예. 네.
그래서 이것은 모든 헌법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이다.
음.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네.
네, 그리고 지금 대선까지 두 달도 안
같아요.
그렇죠.
남았습니다.
예.
그러면은 고작 그 두 달을 못 버텨가지고 지금 이렇게 급하게 해야 될 이유가 없거니와, 그리고 그 두 달 이후에 또 뭐 인수위 체제를 거치지도 않고 이번 같은 선거는 선거가 끝나면 그 다음부터 바로, 바로 임기를 시작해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기다렸던 그 인내심을 발휘한다면 충분히 그 정도는 기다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정리하자면 이제 지명 적법 여부도 좀 문제가 있고 그리고 인물에 대해서도 좀 문제가 있다.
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좀 우리 지역 이야기도 다뤄봐야겠죠. 광주 글로벌모터스 노조 파업이 지금 석 달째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그 중재안 역시 좀 노조에서 거부하고 진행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거죠?
어, 지금 이 파업이 계속 진행되는 와중에 이제 노사민정협의회가 조정중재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조정중재특별위원회는 이제 다양한 전문가들과 그리고 이제 어, 노사 간의 의견을 청취하실 수 있는 분들로 구성이 됐어요.
네.
그래서 어, 노사 의견을 충분히 청취를 하고 두 달여간 이제 조정 중재안을 마련을 하게 된 것인데요. 중재안이 발표된 이후에 우리 그 지지엠 경영진과 광주시 측은 이 중재안을 수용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노조가 이 중재안에 대해서 거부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 이유가 궁금해요. 음.
네, 왜냐하면 이제 이 중재안의 이 범위는 사실은 노사협정서, 노사발전협정서라고 해서 우리가 이 지지엠을 설립할 당시에 체결했던 협정서를 준수를 해야 한다는 것이 일차적인 원칙이고요.
예. 네.
두 번째는 이제 노조가 요구했던 노조를 인정하겠다는 이 범위 내에서 구성이 된 것인데, 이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파업을 유보해야 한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조 입장에서는 파업을 유보한다는 것은 사실 이 노동권을 침해하는 것이다.
예.
이, 이런 입장으로 지금 이 중재안을 거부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음. 네. 어.
사실 중재안을 만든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조정 중재안은 사실 노조가 요구했던 대부분의 내용이 일단 반영이 되어 있고, 이 파업 유보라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파업을 금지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삼십오만 대, 그러니까 지지엠이 조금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조금 미뤄둔다는 의미입니다.
예.
그리고 이 파업 유보에 대한 선언을 앞서 했던 노사 상생을 위해서 했던 그 노조의 사례들이, 선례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이 상생의 의미, 상생의 정신을 다시 되새겨 보면서 노조가 좀 대승적인 결단을 해주기를 네, 그렇게 기대를 했었는데 네, 지금 불수용한 상황입니다.
네. 음. 어, 좀 아무래도 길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서 좀 답답합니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시간 관계상 마지막으로 우리가 앞서 긴 어떤 여정을 겪어온 우리 광주 전남 시민분들께 두 분이 한 말씀씩 좀 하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진짜 봄이 왔습니다. 이제야 봄이 왔고, 그리고 상식적이고 너무 당연한 일들이 지금 진행되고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에 대한 답답함을 꽤 오랫동안 느껴왔는데요. 어, 이제 대선이 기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대선으로 상식적인 것, 당연한 것들에 대한 걱정을 안 해도 되는 나라를 만들 수 있도록 우리 지방의원들도 함께 힘쓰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최 의원님.
네, 그 아까 읽어주셨던 그 단톡방의 그 문장 중에 대한민국 만세 있었는데요. <laughs> 네, 저 광주시민 만세 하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덕분에 저 지금 여기 앉아 있고 저희 이렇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제 저희도 민생 잘 챙겨보겠습니다. 대선 너무 중요합니다. 대선에 꼭 관심 가져주시고 정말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후보, 우리 광주시에 도움이 되는 후보가 누군지 좀 현명하게 판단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좋습니다. 두 분도 대선까지 우리 광주와 또 우리 지역을 위해서 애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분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